와우!
태영아, 야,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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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어?
한번 올라갈 수 있겠지? 올라가네? 와, 이게 낭만이다. 낭만도가 거쳐가는 임태바리.
응.
와, 이 정도면 메이싱. 안녕하세요. 임태바리피싱TV 임태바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신진도에 있는 비밀 포인트에 왔습니다. 2시간을 차 타고 왔는데 그렇게 많이 잡힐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채비, 여기 레드펄스의 실수로드, 그리고 레드펄스의 27425대, 그리고 인캐스터랑 다이와딜, 그리고 여기는 일반, 여기는 유동뽕돌 채비고요. 여기는 일반, 자작 2단 편대 채비 준비했습니다. 이 지렁이를 껴봐야겠죠? 아,
됐어.
지렁이,
그 정도까지 끼면 돼. 그 정도만 끼면 돼. 지렁이만 쭉 밀어.
이거를 쭉 당겨 잡은 다음에 지렁이를 쭉, 저 뭐라 했죠? 목줄 위까지
됐어.
이렇게 걷으면 됩니다. 와, 우와! 쉬운데? 아, 진짜 힘들어.
꽁냥이 같아요. 야, 태영이 손에 봤네. 하나, 둘, 셋. 나 코 빨개.
너 뭐하냐, 임태 낚시 안 하고? 임태바리?
내가 또 예쁜 거 아니야?
아, 저 좀 쉬고 있었어요.
어?
아, 치킨 배달 시켜가지고 치킨 오고 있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힘이 없네요.
우와! 달려있어, 달려있어. 우와! 아, 복이다. 복섬이다.
근데 입질 피딩 타임이야, 피딩 타임.
여러분, 이거 복섬 같아요, 복섬.
복선이 뭐야?
복섬. 맞네, 복섬.
뭐야? 떴어, 고기?
복어의 어떤 표준어, 학명 이런 걸 복섬이라고 볼 수 있죠. 비 온다! 뭐야? 뭐야? 복섬도 아니었다고? 우와, 잠깐만. 밧줄 걸렸다, 밧줄에. 여러분!
있어?
모르겠다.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애매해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아, 없다, 없다. 와. 또 먹게. 와, 드디어 제대로 된 캐스팅을 하겠다. 오케이, 나. 아, 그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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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예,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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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중요한 순간. 못 들어갔지.
하나. 아.
있어? 있어?
있는 것 같아.
어.
어? 아닌가? 아.
없어?
빨리 가마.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아, 입질은.
수도 있어. 그건 좋은 거 아니죠?
갑자기 기분 좋아져 보인다.
자, 여기 치킨이. 아이고, 보이면 안 되지.
여기 사람이 아무도 없고 독립된 관계로 마스크 잠깐 벗고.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 아니, 사이다. 진짜 하거든? 진짜. 지금 양념치킨 좋아해가지고. 자, 너무 크다. 와, 친구였다. 이렇게.
태영아, 채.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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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확실해?
응. 확실해.
그래서 드롭봉 잘해야 된다. 없는 것 같은데?
어, 있다, 있다. 두두둑거렸어. 방금 두두둑거렸는데? 아.
아씨.
따였다. 유동 뽕돌집에 묶인 마늘이 이렇게 풀렸어요.
손맛은 어땠어요?
와, 처음에, 와, 이게 진짜 못했는데, 한번 이게 후킹을 해야 되니까 쭉 뽑았는데 갑자기 가벼워진 거예요, 이게. 혹시 몰라, 쭉 뽑아 놓으면은 느슨해질까 빠질까 봐 쭉 뽑으면서 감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훅 하고 느슨해진 거죠. 자, 오늘까지 여기 신진도 비밀포인트에서 이렇게 낚시를 해보았는데요. 저는 별 2개. 왜냐면요, 일단 이 발판이 아래 물이 많이 들어오면 낚시가 어렵죠? 위로 올라오죠? 근데 여기 밧줄이나 이런 게 버려진 게 너무 많아서 랜딩할 때 웬만하면 이런 석축에도 끼니까 랜딩할 때 웬만하면 빨리 해야 되고, 고기가 없어요, 일단 여기는. 아까 입질 왔는데 입질인지 조린지는 잘 모르겠고, 그리고 치킨 배달이 돼서 별 한 개를 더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쓰레기 다 담아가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거 갖고 와야지.
그럼 안녕.